국내에서 다섯 번째로 허가된 노바백스사의 백신 접종이 오늘부터 전국에서 실시됐습니다. 서귀포시는 오늘부터 노바백스 접종을 시작했지만 제주시는 모레는 돼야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권민지 기자입니다.
노바백스 백신 접종이 제주에서도 시작됐습니다. 서귀포시에는 오늘 노바백스 백신 초도 물량 구백 명분이 도착해 당일 접종 위탁 의료기관에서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제주시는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천육백 명분의 백신이 도착할 예정이라 모레부터 접종이 시작됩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위탁기관으로 전체 다 신청은 했고 배송하기 그 좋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월화수까지는 전 의료기관에 다 배송이 될 것 같습니다.
노바백스 백신은 화이자, 모더나 등 엠알엔에이 방식의 백신과 달리 많은 국민들이 익숙한 B형 간염, 인플루엔자 백신처럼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노바백스 백신 접종 권고 대상자는 십팔 세 이상 백신 미접종자입니다. 백신 접종을 했지만 이상 반응으로 중단한 경우 의사 소견이 첨부되면 노바백스 백신 접종이 가능합니다. 방역당국은 다음 달 칠 일부터 도내 노바백스 백신 접종 위탁 의료기관을 백삼십 곳 이상으로 늘리고 당일 신청이 아닌 사전 예약 방식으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제주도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노바백스 백신 접종이 접종률을 끌어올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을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